룻기 3장 6절에서 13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내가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저를 한번 좀 다 봐주시겠어요? 우리 반갑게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한번 여러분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시선을 <clears throat> 부탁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구속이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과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기독교 용어가 있죠. 뭐 주님, 할렐루야, 아멘 뭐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 그 단어들이 좀 세상 사람들에게는 조금 익숙하지 않은 단어이죠. 그래서 이제 교회에 오면 그런 단어들의 의미에 대해서 이제 좀 배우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데 구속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세상에서도 조금 어렵지만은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 중에도 제일 많이 그 단어의 의미를 이제 오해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구속이라고 하는 단어를 이제 오늘 계단 올라오시면서 보셨을 텐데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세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속하셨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네, 딱 오해하기 쉬운 거. <laughs> 주님이 나를 묶으셨다. <laughs> 아, 내가 <laughs> 주님이 나를 쇠사슬로 나를 묶으셔가지고 주님이 나를 이끄시는구나. 나는 주님의 것이구나. 뭐 이렇게 그런 단어들로 이렇게 오해를 하곤 합니다. 여기 구속이라고 하는 단어는 값을 지불하여서 샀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주님께서 우리를 죄로부터 그 값을 지불하셔서 우리를 사시고 우리를 해방해 주셨죠. 그래서 이 구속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하면 이제 redeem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Redeem. 그래서 redeemer, redeem 이렇게 구속자 또는 구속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단어는 사실은 히브리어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고엘, 고엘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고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친척 중에, 친족 중에 어려움을 당한 사람, 스스로 헤어나올 수 있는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을 거기서 이제 해방시켜주고 구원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제 고엘이라고 하는 거예요. 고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우리가 기업 물을 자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보면은 기업 물을 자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여러 번 등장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제가 세 본 것만 해도 한 7개 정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짧은 본문 안에 굉장히 많이 반복이 돼요. 그래서 오늘 이 구속, 기업 물을 자, 기업 무르는 것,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와 이 사사기 시대가 비슷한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이 사사기 시대를 말할 때 영적으로 밝다, 어둡다, 어느 쪽일까요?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 캄캄한 시대가 바로 이 사사기 시대입니다. 이 사사기와 사무엘서 그 중간에 꽤 두꺼운 책이죠. 사무엘서도 꽤 두꺼운 책이고 이 사사기도 꽤 긴 책인데 그 중간에 딱 아주 짧은 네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룻기가 거기에 딱 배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어둠의 캄캄한 이 시대 가운데 한 줄기 빛처럼 마치 밤하늘의 캄캄한 어둠 속에 하나의 빛나는 별처럼 있는 책이 바로 이 룻기예요. 룻기는 비록 네 장이지만 성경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굉장히 아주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룻기를 통해서 누가 예고되기 때문에 이거 예고편이거든요.
다윗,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다윗이죠. 이 다윗의 출생, 이 다윗의 그 오는 것에 대해서 미리 예고편으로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룻기예요. 그래서 이 룻기는 이 다윗의 이야기의 예고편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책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총 이제 4장으로 되어 있는데 그 구성에 대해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죠. 첫 번째 1장에서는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1장 얘기 어떤 이야기였죠? 캄캄한 어둠의 시대에 룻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그 시어머니와 함께 그 시어머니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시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과 함께 거기서 이제 그 언약에 대한 이야기들이 소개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캄캄한 어둠의 시대에 언약을 붙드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지난주에 2장 우리가 말씀 나눴는데 그 캄캄한 어둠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실행하는 그런 사랑을 베푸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 사랑, 헤세드의 사랑이라고 말씀드렸죠. 신실하게 그 사랑을 베푸는 사람들, 그 사람이 바로 룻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그 말씀의 주인공인 보아스가 바로 그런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 값을 지불하는 돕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사람을 구출하기 위해서 손해를 감수하고 피해를 입으면서까지 그 값을 지불하는 이 구속자, 기업을 무르는 이 사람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6절부터 13절인데 그 1절부터 5절 사이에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거예요. 나오미가, 그 시어머니 나오미가 룻에게 한 가지 이제 지침을 줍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추수가 이제 거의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으니까 이제 추수가 많이 돼가지고 보아스가 분명히 그 추수를 한 그 밭에서 잠을 잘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옷을 잘 차려입고 그 오늘 보아스가 있는 그 어느 곳에 눕는지를 알아두었다가 밤에 가서 거기 그 사람의 발치에 이불을 덮으라, 이렇게 지침을 줍니다.
자, 이것은 바로 보아스가 기업을 물을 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에게 가서 이제 그런 행동을 이제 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6절에 보시면 그가 타작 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서 그 곡식 더미의 끝에 누워서 그렇게 이제 기분 좋게 이제 잠이 든 상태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 룻이 가서 그 발치에 누워 있는 겁니다. 자, 룻의 이 행동은 여러분 볼 때 좀 어떤 것 같아요? 이 룻의 행동은 사실은 굉장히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이에요. 잘못하면 오해를 받고 그 지역에서 쫓겨날 수도 있고 수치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룻이 그 시어머니 나오미의 말을 듣고 믿음을 가지고 희생을 감내하면서 거기에 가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헤세드의 그 인애라고 이렇게 표현을 우리가 본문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오늘 말씀을 좀 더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절에서 이제 13절에 보면은 우리 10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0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여기 인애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이게 이제 헤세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룻이 자기만 생각하지 않고 그 시어머니 나오미를 위해서 헤세드의 사랑을 가지고 그 어머니와 함께하기로 했죠. 그리고 나서 지금 그 어머니의 말씀을 따라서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되는 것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기업 물을 자가 이제 중요한 거죠. 이 기업 물을 자는 친족 중에 이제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은 그 가까운 친족부터 이 기업 물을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 율법에는 세 가지를 이제 이 기업을 물을 자, 피를 물을 자, 몸을 물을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대신 값을 지불하면서 그것을 이제 자유케 해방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바로 이 이제 기업, 이 땅을 대신 이제 사서 베풀어 주는 사람이 바로 이제 기업 물을 자가 되는 것이죠.
보아스가 바로 이 기업 무를 자로서 이 일들을 이제 행하게 되는데, 이 기업을 무르기 위해서 이제 손해를 보는 것을 이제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 말씀을 한번 좀 더 찾아봅시다. 우리 룻기 4장 5절에서 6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읽습니다. 시작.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예. 지금 이제 3장에서 4장으로 넘어온 우리가 본문을 읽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룻이 지금 이제 그렇게 그 발치에 있는 이불을 이제 덮은 모습을 보면서 보아스가 이제 결정을 해요. 그러면 이제 제일 가까운 사람에게 물어서 만약에 그 사람이 이 땅을 되찾아 주면은 그것은 이제 감사한 것이고, 만약에 그 사람이 하지 않겠다 하면은 내가 그것을 반드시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밤이 지나고 이제 아침이 되자 보아스는 바로 성문으로 나가요. 성문은 이제 재판이고 이 계약이 이루어지는 아주 중요한 장소예요. 그래서 가서 장로들이 이제 10명이 모여 있는데 마침 그때 여기 가까운 친족, 보아스보다 좀 더 가까운 친족이 그곳을 이제 지나가는 거예요. 그 사람을 이제 불러다가 말하는 것입니다. 땅을 사서 대신 값을 지불하되 그 땅은 당신의 소유가 되는 것이 아니고 나오미와 룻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그걸 이제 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친족이, 더 가까운 친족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서 난 이거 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계약을 완료하기 위해서 이제 계약을 서로 하고 계약을 완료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그 풍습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제 7절에서 8절 말씀인데 여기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그러니까 나는 이 책임을 하지 못하겠습니다 하면서 그 가까운 친족이 어떻게 하냐면 신을 벗어서 주는 거예요. 그리고 대신 보아스가 이 값을 치러주기로 이제 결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신발을 벗은 사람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동네에서 소문이 나요. 자기 가까운 이웃의, 자기 가까운 친족을 돌보지 않은 사람. 그래서 그 별명이 생기는데 별명이 뭐냐면 신발을 벗기운 자라고 하는 별명이 생겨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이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은 내 가까운 친족을 돌보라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 힘이 없는 자들을 돌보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자, 그런데 가난한 자, 어려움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자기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힘이 있는 네가 힘이 없는 내 바로 이웃을 도와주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모습을 보면 이 기업 물을 자, 이제 리딤하는 것을 보면은 누가 생각이 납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가 생각이 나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떠나요. 그래서 생명을 잃어버리고 사탄의 노예가 돼버립니다. 종노릇 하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 풀려날 수가 없는 상태에 딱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해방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값을 대신 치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자유케 풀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 룻기의 내용을 보면 짧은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지키는 이야기들인데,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백성을 풀어주기 위해서 고엘, 값을 지불한 그 하나님의 아들의 이야기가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신실한 그 헤세드의 사랑을 가지고 손해를 감내하면서 목숨값을 내어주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아들 예수님의 희생을 이 룻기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속사라고 하죠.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도 이 룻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이제 어둠의 시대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왜 어둠의 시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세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이냐면 하나님을 떠난 시대예요. 그래서 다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옆에 있는 가족을, 이웃을 돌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돌보지 않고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시대이기 때문에 어둠의 시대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이 시대에 이렇게 말합니다. 힘들다, 어렵다, 못 살겠다, 너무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시대의 특징 중에 하나는 자기 연민에 빠져 있는 거예요. 나라에서 사회복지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제 돕고 있어요. 이렇게 행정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이렇게 시행을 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문제는 도움을 받는데 계속해서 도움을 받는데 익숙해지고, 그리고 거기서 문제는 계속 도움을 받는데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는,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고 이 어둠의 시대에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어둠의 시대에서 빠져나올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서 캄캄한 어둠 가운데 별처럼 빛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룻이 또는 보아스가 아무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은 어두운 시대, 하나님이 마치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요, 사람들이. 그런데 그 캄캄한 어둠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것을 의지해서 자기 삶에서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룻이 그랬죠. 룻이 자기만을 위하지 않고 나오미를 생각해서 그 인생을 섬기는 삶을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아스가 그랬습니다. 여기 가까운 친족은 자기가 손해를 볼까 해서 기업을 물을 그 의무를 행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보아스는 그보다 좀 더 먼 친척임에도 불구하고 이 룻의 헤세드의 사랑을 보면서 자기도 헤세드의 사랑을 실천하기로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도움을 받고 사랑을 받는 것은 좋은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연민에 빠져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불쌍해, 나 스스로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힘이 있는 사람들은 돕지 않아요? 힘이 없는 사람들은 나는 스스로 불쌍하다고 계속 내 스스로 그렇게 되뇌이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여기 보아스는 부유한 사람이었어요. 유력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도울 수 있습니다. 잘한 것이죠. 근데 룻은 그에 반해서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룻보다 더 가난한 사람이 있을까요? 룻보다 더 어려운 형편에 처한 사람이 있을까요? 룻은 가장 비참한 상태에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가장 비참한 상황 속에서 자기보다 더 어려운 사람, 나오미를 찾아서 그를 섬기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이제 살아가고 있는데 캄캄한 어둠, 아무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아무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 주변의 친족들 또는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행했으면 좋겠어요. 헤세드의 사랑을 베풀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무슨 일을 이루냐면 크게는 구속사적으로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 일들을 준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작게는 우리 스스로에게 이것이 우리 스스로에 빠져있는 그 연민으로부터 거기서 빠져나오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불쌍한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시작하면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상황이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가 거기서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 돕기 시작할 때 여러분은 위대한 하나님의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시고, 또 여러분이 그 지금 묶여있는 그런 이 세상 사람들이 다 빠져있고 스스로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거기서부터 빠져나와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부요함 가운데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행하는 그런 보아스와 룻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하신 것처럼 우리도 작은 기업을 무르는 자들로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심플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